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이 단면이 이렇게 단면이 변하는 캔틸레버보 이 B점의 처짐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델타 B 그리고 이 I 값 단면 2차 모멘트 I는 여기 D의 3승에 비례합니다. B점에 200, 2000 kg이 작용하고 있고 외력이 작용하고 있고, 이 B 단면은 D가 40cm, 그리고 이 A 단면은 이렇게 60cm, 그리고 길이는 1000cm 이렇게 됩니다. 풀어볼게요. 만약에 D 여기서부터 이렇게 X만큼 간 이 위치를 D라 하면 D는 DB, 여기 DB입니다. DB 플러스 DA 마이너스 DB 곱하기 거리 X만큼, 그리고 전체 길이로 나눠주고, DB가 40이고 DA가 60 마이너스 40 곱하기 X 나누기 전체 길이, 이렇게 하면 얘가 20이고 20 나누기 이렇게 하면 얘가 50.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보면 40 플러스 X 나누기 50, 이게 우리가 임의의 X만큼 떨어진 곳에 이 D값이 되고, I 다음에 2차 모멘트 IB는 강성 곱하기 D의 3승, 그러니까 K는 IB 나누기 D의 DB의 3승, 여기 DB의 3승. 그럼 DB는 40이니까 이거를 IB 나누기 40의 3승. 그럼 이렇게 K 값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IX는 X만큼 떨어진 것, 여기서 X만큼 떨어진 요 단면 2차 모멘트 IX는 IX는 K dx의 3승이니까 K는 우리가 IB 나누기 40의 3승이었고 곱하기 D는 dx, 우리가 여기 처음에 구한 이 dx가 40 플러스 x 나누기 50의 3승. 그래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이 x만큼 떨어진 여기 단면 2차 모멘트 IX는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적분, 이 변단면, 이 변하는 단면이 변하는 변단면의 처짐을 구하는 문제는 직접 적분을 해야 되니까 먼저 M을 구하면 large M은 이 하중이 2000이 이렇게 아래로 오니까 마이너스 M1은 large M은 마이너스 2000 곱하기 X 이렇게 되고, 우리가 이 B점의 처짐을 구하려고 하니까 가상하중 1, 1을 주면 Q는 1 이렇게 주면 small m은 마이너스 1 곱하기 X 이렇게 됩니다. 그럼 델타, 우리가 이 B점의 처짐은 large M 곱하기 small m 나누기 2i 이게 dx. 1을 다시 적분을 0에서 1000까지, 그리고 large M 2000 곱하기 x small m 마이너스 x 곱하기 1 나누기 2 곱하기 i가 우리가 구한 이 i 이 부분 정리해서 써보면 40의 3승 나누기 IB 곱하기 40 플러스 x 나누기 50의 3승 이렇게 되고, 얘를 정리를 해보면 0부터 1000까지 1 나누기 2ib 곱하기 얘가 2000이 되고 2000 곱하기 40의 3승 곱하기 x의 제곱 나누기 40 플러스 x 나누기 50의 3승 dx. 그래서 이거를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2.652 곱하기 10의 11승, 그리고 단위는 킬로그램 센티미터 3승 나누기 2IB. 그리고 처짐은 아래 방향입니다. 감사합니다.